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인물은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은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인물이지만 처음부터 강한 믿음과 담대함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연약함을 강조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두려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셨을 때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보소서, 나의 종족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사사기 육 장 십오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자신이 사사로 쓰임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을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사사기 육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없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통해 놀라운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그러나 그 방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전쟁의 방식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기드온이 처음 모은 군대는 삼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군사를 점점 줄이시더니 결국엔 삼백 명만 남겨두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사사기 칠 장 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숫자가 아니라 믿음을 보십니다. 결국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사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항아리와 나팔을 들고 싸웠고 미디안 군대는 스스로 혼란에 빠져 패배했습니다. 이 승리는 기드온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는 것을 아주 분명히 보여줍니다. 기드온은 처음에는 두려움이 많고 연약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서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믿음의 영웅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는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하며 기드온을 언급하며 그에 대해 말하려면 내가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위대한 것은 그의 능력이 아니라 그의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자신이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연약함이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기드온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두려움보다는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내가 두려울 때 기드온에게 하셨던 것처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는 말씀을 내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두려움보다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